코리안팜 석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구미에서 친구가 온다 해가지고 먹을 것을 좀 준비해야 되는데요.
이거는 더 늦게 심은 옥수수고요.
텃밭에 나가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더 늦게 심은 옥수수입니다. 이제 이렇게 크고요. 주변에는 이렇게 크고 그렇습니다. 수박을 따야 되는데요. 익었을랑가 모르겠네. 소리가 티티티티 나나 보게. 이 수박도 마찬가지겠죠. 별로 안 이 수박은 따들려나? 이건 딸까? 이건 익은 것 같으면 턱턱 소리 나요. 야, 오늘 수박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오이, 그 분홍빛 색깔도 괜찮고. 야, 친구야, 맛은 어때? 벌써 다 못 보네. 야, 한 개 더 먹어라. <laughs> 찍는 거 저거 한 개 저거 쌀에 난 게 아니라 그것이 파지 마고. 응? 맛 괜찮나?
야, 너무 맛있다. 이거 먹는데 건드리지 마라.
<laughs> 야, 그거 버리라, 씨. 그거까지 다 파먹노. 야, 껍질도 억수로 얇다, 그냥.
너무 맛있다.
우와, 괜찮네.
와.
어이.
아우.
저거도 뭐라. 저거 먹는 걸 한번 찍자. 자, 오늘 구미에 사는 내 친구가 간만에 내 농장에 요 놀러 왔습니다. 그래가 수박을 한 마리 잡았는데요. <laughs> 아니, 뭐 혹시 안 익고 그거 하면 어떨까 생각했는데 그나마 괜찮네요. 좁아 수박 한 개 달린 거. 넝쿨 요 올라가는데. 하우스요. 새끼.
아. 저거는
나중에 응?
수박이 애플 수박이라고.
몰라. 내 안에 심어놓은 게 안에 빛이 안 들어온 게래. 자, 먹어보세요. 이야, 이 연출하는 거 아닙니다. 이 원래 이 친구 스타일이, 먹는 스타일이 이렇게 먹는 겁니다. 와, 가만히 있노? 콕콕 찍어요. 이건 지금 동영상이기 때문에 <laughs> 사진이 아니다. 야, 씨, 몇 번 하면 다 못 본노니.
아, 너무 맛있습니다.
<laughs> 야, 그래 뭐 맛을 느끼나. <laughs> 이야, 야, 구독자 여러분, 한번 합천에 한번 놀러 있어. <laughs> 저 위에 미꾸라지도 그 5kg 연못에 해놨는데 하자 말자 뭐라노, 그거 두루미가 오던데 다 안 잡으면 모르겠네요. 안 그러면 가을에
따봉입니다. 따봉.
가을에 매운탕 추어탕 끓이면 뭐 지기는데. 야, 먹는 김에 이것도 같이 먹자.
됐다. <laughs> 아, 배불러. 네. 막 달 들거든. 이게.
나 옥수수 삶은 거 한번 조금 열어봐. 이건 오이, 다 익었다.
오, 잘 익었다.
먹어라, 이것도. 옥수수도 친구 온다고 삶은데요. 뭐 소금 옆에 있는 거 이거 막 큰 소금 때려 좀 넣었는데 짜올란 거 싱거울란 것도 모르겠고 일단. 그리고 요 놈은 저 짐승이 깔아 먹은 거 넣고 갈라 먹는 겁니다. 얼마전에 먼저 먹고, 아, 밑에 이거 덜어놨다. 야, 물 그거는 그냥 우리 라면 끓여 먹고로. 안 그러면 그냥 마시게.
<laughs> 아, 이거 소금물이라며.
이거, 이 시험. 아, 괜찮다. 씨, 물이고.
아, 이 물 좀 더 부어가지고.
생수가, 그래, 생수가. 저거, 그거 해갖고 내 삶아 먹잖아.
그래. 이 물 좀 더 부어가지고.
야, 그래.
이 씻었나, 이거? 씻어야 돼.
까가 시험마. 시험마. 나라, 그거. 응, 까보면 된다.
씻어가지고.
나중에 하고 하는 거야. 난 쉬라.
조금 좀 시끄러워.
그래.
아.
그, 옥수수 삶은 거, 좀 맛이 어떻습니까? 내가 먹는 게 맛 괜찮은데, 좀 내가.
뭐예요?
야, 맛있게 먹으라 한 개씩. 니 막 쎄라, 한 개 먹어. <laughs> 야, 그거 토끼 알매지로 앞니 갖고 밑에 발로 한 두세 개씩 요래 얄금얄금 뭐야 맛있지. 그거 막 한 개씩.
아유, 이래 뭐야 맛있다.
그래 먹는 거는, 그래 먹는 알이 많이 안 들어가네, 물티. 물티 없어서 그래 먹네. 맛 괜찮네. 올해, 난실 주변에 저 집 창가에 저 옥수수 나무가 보이네요. 그 몇 포기 심어놓은 거 따갖고 친구 온다고 따가 삶은 게 그런대로 맛이 들었네요. 맛있네요.
아, 오늘 또 한 10포기 정도 씨앗 해놔야겠다. 훈연한 거. 갈갈이 다 먹고라. 야, 그, 한 개밖에 없잖아.
이거?
어.
큰 건 하나밖에 없는데 저쪽에 있는데.
그건 아니겠고. 아까 뭐,
오,
괜찮나?
좋습니다.
30도네, 30도. 76%고. 얘 냉장고 열었다 나중에 먹자.
어.
열어, 열어, 열어.
예, 찬물에 담가라.
아이, 냉장고 열어놔라, 씨. 냉동에 열어볼까?
에이, 야, 이거 얼음은 진짜 맛없다.
예, 냉장에 밑에, 저 밑에. 밑에 그 공간 있잖아. 그 공간 있나? 응. 아무데나 열어, 공간 있나. 오늘은 여기까지!